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통증 환자를 위한 운동 쎄라테스의 안영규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와, 쎄라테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자, 이 강의는 통증 환자로 통증으로 인해서 통증을 운동으로 좀 극복하고자 하시는 분들, 혹은 통증 환자분들을 운동으로 이렇게 케어하셔야 되는 전문가분들 모두에게 좋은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춥다 보니까 요즘에는 진짜 몸이 아프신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좀 요통과 관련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쎄라테스를 시작한 지도 벌써 7년 됐어요. 와, 만으로 7년, 이제 8년 차 된 거예요. 시간이 진짜 빠르죠. 그러니까 좀 운동이라는 요소가 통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로 필요하다라는 생각으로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왜 적용을 했는지, 그리고 필라테스의 장점과 한계는 무엇이고 그걸 쎄라테스라는 개념은 어떻게 극복을 하고 있는지 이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요통의 패러다임 shift, 요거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최근에는 정보도 많고 유튜브도 많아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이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능동적 재활로의 전환, 이게 한 벌써 10년 넘었거든요. 가이드라인이 10년이 넘어 10년 전 얘기인데 아직도 아프면 쉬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으세요. 그게 아니라 구조화된 운동치료, 운동 방법들이 임상 가이드라인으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무슨 운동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 운동이라는 거는 굉장히 쉽고 편한 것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아프더라도 할 수 있는 레벨이 있어요. 정말 내가 허리 아파서 돌아 눕는 것도 안 된다, 숨 쉬는 것도 힘들다 라고 생각될 때도 할 수 있는 운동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생각을 바꾸셔야지 되는 거예요. 그냥 운동이면 막 헬스장에서 무거운 거 들고 뭐 달리기 막 마라톤 하고 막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내 몸 상태에 맞춰서 적당한 운동들을 차근차근 진행해서 올라가 보는 것이다. 그러면 무작정 올라갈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다. 어느 선 이상은 가면 사람 몸은 무리가 된다. 그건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내가 내 몸을 컨트롤할 수 있게 만들어 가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렵죠. 더 하고 싶고 욕심은 마음 같아서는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어쨌든 능동적 재활이 최근에 트렌드다라고 하는데요. 이제 옛날 분들, 오래되신 어르신들, 이런 분들은 아직도 아프면 쉰다라고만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근데 쉬면 어떻게 되느냐? 간단합니다. 쉬면 약해지고요. 약해지면 허리는 다시 아파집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쉬면 약해진다. 당장은 안 아파질 수 있겠지만 약해지면 다시 아파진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어디로 우리는 계속 돌아다니게 될까요? 네, 병원만 다닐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운동을 하러 갔어요. 근데 문제는 또 뭐냐면은 운동을 하러 갔으면은 좋은 강사님들 아니면 이쪽으로 좀 인사이트가 있는 분들을 만나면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져요. 사실 이게 어렵진 않거든요. 쉬운 건데, 근데 이걸 몰라서 오셨으니까 오늘 땀 내야죠 하면서 운동 들어갑니다 해서 빡 들어가서 퍽! 역시 운동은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능동적 재활이라는 것은 가능한 강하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빠른 시간에 움직일 수 있는 안전한 움직임들을 찾아가라 라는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이거 얘기가 너무 길어지면 안 되는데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 요통 환자분들이 운동을 하는데 2년 혹은 3년 뿐만이 아니라 10년 넘게 아팠던 분들이 많이 와요. 근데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분들한테도 제가 진짜 꼭 얘기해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이야기예요. 자, 보세요. 통증이 줄어들고 몸이 좋아지는 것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아니다. 오케이? 몸이 좋아지고 통증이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하다가 조금만 통증이라는 거에 많이 집중을 하세요. 근데 그게 아니라 좋은 움직임을 할 수 있는 몸이 되고 그 몸으로 잘 지내야지 통증이 서서히 줄어들게 돼요. 우리 유해자극이라 그러잖아요. 허리에 통증을 만들어내는 뭔가 자세가 틀어졌거나 어쨌든 문제가 있으니까 아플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런 유해 자극을 줄어들게 하려면 몸이 좋아져야 되고 그러려면 움직여야 되는데 그 사이에 조금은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감별해 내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한 거예요. 이거 패스해도 돼. 근데 이거는 좀 잠깐 스탑. 이거는 유튜브 봐서는 절대 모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한 치료사 선생님들 아니면 의사 선생님들도 이거 제대로 구분 못 하시는 분 솔직히 있을걸요. 예. 근데 어쨌든 몸이 이런 것들을 피해서 좋아지게 가면은 결국엔 괜찮아진다. 왜냐면은 제가 이제 7년 하다 보니까는 이제는 7년 동안 같이 운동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는 잘합니다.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결국 되게 돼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건 제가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람의 몸이라는 것 자체가 진짜 신비롭고 위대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능대로 순리에 따라서 차근차근 올라가면 되는데 너무 어렵게 너무 생각하시는 경향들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자, 필라테스의 기본적인 원리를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여기서 하나, 호흡과 흐름을 만들어야 된다. 우선은 호흡으로 복강의 내압을 잡을 수 있도록 호흡을 쓸 줄 알게 돼야 돼요. 근데 이거 되게 무시해요. 예. 그리고 이거를 재미는 없지만 2에서 3주 저희 쎄라테스 호흡이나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유튜브에 많이 있는 호흡들을 그래도 하루에 몇 시간씩 해줘야 돼요. 근데 그거 안 해요. 의외로 이거 안 해보고 에이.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나서 판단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직접 해보셔야지 됩니다. 자, 이 호흡은 왜 그러냐면은 이 코어, 우리 골반 그리고 허리 이렇게 돼 있잖아요. 허리뼈 이렇게, 다리 이렇게 있고요. 이 골반과 허리 이 구조를 잡아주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는 근육이 있어요. 그 근육은 호흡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호흡이 좋아져야 돼요. 자, 우리 연습법 기억나시죠? 코 막고 우리 횡격막 트레이닝 하는 거. 코를 지그시 막아주고 끌어당기면은 평소에는 느끼지 못하는 횡격막의 힘을 느낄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이때 대부분 안 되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올린단 말이죠. 어깨를. 이러면 보상 패턴을 쓰면 안 되니까는 집중해서 정확하게 동작을 해서 중심을 만들어내고 그 베이스에는 호흡이 있다라는 생각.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은 하루에 호흡은 몇 번을 한다? 예, 2만 번 이상 해요. 네, 2만 번 이상 움직인다고요. 그거 제대로 움직여야지 건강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안정화 근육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지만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데요. 우리 복횡근 같은 경우에서 요 이미지 잘 보세요. 우리 명치 끝부터 치골입니다. 여러분들 성기 바로 위에까지예요. 굉장히 길어요. 옆구리. 이렇게 나뉘어져 내려져 있고요. 정면에서는 결의 방향은 가로성입니다. 이렇게 뒤편도 이 갈비뼈 라인 따라서 내려와서요. 이런 식으로 붙어있다. 좌우로 붙어 있는데 얘네도 붙어 있고 얘네도 붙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의 덩어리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 복횡근을 만들어야 되는데 얘가 뭐에 반응한다? 맞습니다. 호흡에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이 중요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이 근육들 중에서는 이 심부를 회복하는데 이거를 하는데 필라테스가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운동을 분석을 했대요. 요거 요즘에 좋잖아요. 제 GPT한테 물어봤어요. 그래서 연구 좀 해달라고 하니까는 메타 분석 결과를 이렇게 정리를 해줬네요. 참, 세상 정말 좋아졌습니다. 근데 저도 이 결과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필라테스로 장애, 통증이나 그러니까 감소할, 그러니까 disability가 뭔가 활동장애 이런 것들이 줄어들 확률이 98%였대요. 대단한 운동이죠. 네, 연구 결과로 비교를 했을 때 코어 안정화, 우리가 많이 배우는 코어 안정화 운동, 그리고 웨이트 운동 또는 유산소, 걷기 운동, 아니면 우리 물리치료 선생님들이 많이 하시는 맥켄지 이런 것보다도 월등하게 효과가 좋다라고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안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 필라테스를 재활운동으로 사용을 해야 하는 프로토콜을 만들어야 된다 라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벌써 그 프로토콜을 만들어서 회원님들에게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느끼는 게, 제가 옛날에 병원에서 도수치료하고 재활치료하고 막 1억짜리 감압치료 이런 거 하고 이럴 때보다 지금 이렇게 필라테스 운동으로 소소하게 운동하고 근력 강화하고 유산소 운동하고 이래도 좋아진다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케이요. 자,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은 필라테스가 이러한 이점을 갖는 이유가 뭔지 여러분들 아셔야 되잖아요. 네, 이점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보조와 저항. 스프링 시스템인데요. 이게 재활 때 제일 좋은 게 중력을 제거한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다. 즉 무게를 몸에서 뺀 상태에서의 움직임을 연습할 수 있다는데 이게 최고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 이 부분만 내서 내가 다른 장비를 만들어 볼까? 그럼 나 대박 나겠는데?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사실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냥 있는 거 쓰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필라테스 장비는 뭐가 다르냐? 여러분들 개념적으로 알려두셔야 되는 게, 필라테스는 장비, 아이코, 도와준다 라고 정의하시면 되고요. 웨이트, 우리 무게, 얘네들은 못하게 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필라테스 기구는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 움직임을 도와줘요. 아니 근데 움직임을 도와주는데 왜 더 힘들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초기에는 내가 움직이지 못했던 거, 쓰지 못했던 근육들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는 힘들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오케이. 그래서 도와주지만 그 도와줌으로 어쨌든 잃어버렸던 깊은 움직임을 찾아감으로써 죄송해요. 이렇게 가끔 엔지 나는데 여러분들 이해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촬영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못해서요. 네. 자, 계속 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필라테스는 나를 도와주는 기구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요? 네, 도와주지만 내 몸이 도와줌에도 못 쓰는 거예요. 도와주는데도 잘 못하는데 웨이트를 걸어서 못하게 한다? 이런 분들은 잘 키워낼 수가 없겠죠. 사람마다 저는 그레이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레이드가 높으신 분들은 웨이트로 바로 가도 몸이 멋지게 되지만 낮으신 분들은 운동 선택에 있어서 이렇게 어려운 운동을 하게 되면은 몸이 망가진다. 물론 웨이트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도 많이 있고요. 좋은 강사님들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정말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네요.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 그래서 필라테스는 이런 걸 도와주는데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저는 아픈 사람들도 운동을 할 수 있겠네 라는 걸 보고요. 그것을 간단한 원리와 프레임에 맞춰서 안전하게 그 안에서만 할 수 있도록 한 거를 쎄라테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닫힌 사슬 운동이에요. 엄격히 말하면 운동의 성격으로 이런 보시면 가성 닫힌 사슬 운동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우리가 푸시업처럼 바닥을 누르면은 이렇게 손이 움직일 수 없잖아요. 푸시업 하면서는. 그쵸? 움직일 수 없는 이렇게 끝이 막혀 있는 운동을 닫힌 사슬 운동이라고 저희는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닫힌 사슬은 감각의 입력은 좋지만 아무래도 움직임의 자유도 자유성에서는 부족하거든요. 근데 필라테스 기구는 닫아놓고 움직임의 가동성도 이렇게 확보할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은 장비가 바로 필라테스 기구인 거예요. 그래서 이 원리 중에서 좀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거를 환자들한테 제공해야지 하고 만든 게 저희 필라테스 칼리지고요. 그래서 지금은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켜주면서 움직임을 가져가다 보니 공포증까지 감소하더라. 10년, 20년 아프셨던 분들 여러분들 많이 볼 거예요. 임상에서 실제로 되게 많으세요. 안타깝게도. 근데 그런 분들한테 건강한 움직임을 이렇게 교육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조금은 이제 운동의 특성에 대해서 좀 비교 하나만 해드릴게요. 요것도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여서요. 필라테스와 요가 뭐가 틀려요? 네, 그럼 같은 게 없거든요. 사실 옷만 비슷해요. 자, 주요 목표부터가 다른데요. 척추의 안정성, 코어 강화, 근육 강화 해서 근력 운동 이런 쪽에 가까운 운동이라면은 요가는 유연성, 이완, 균형, 그리고 영적 수련 여기에 들어갑니다. 영적 수련을 위해서 과한 움직임을 이렇게 수련을 하는 그런 운동에 해당이 됐거든요. 그래서 정통적인 요가라고 하면 사실은 재활이라고 표현은 하진 않습니다. 진짜 요가 하시는 분들은. 근데 여기도 이제 중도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는 거죠. 네. 근데 다행인 거는 이제 최근에는 많은 분들이 좀 좋은 동작, 건강한 동작을 섞어서 하는 것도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뿌리나 배운 길이 있기 때문에 점차 점차 뭔가 난이도를 이렇게 올리려는 욕구가 있어요. 웨이트도 마찬가지죠. 더 적당히 하면 되는데 얘도 계속 뭔가 더 무겁게, 더 강하게 이렇게 만들어내려고. 근데 여기 가다가 망치거든요, 몸이. 물론 잘 가시는 분도 있지만 중간에 다치시는 분도 정말 많다는 거 여러분들 전문가고 내가 전문가라면은 이 부분도 항상 고민하셔야 돼요. 필라테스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좀 안전하고 건강한 운동에서 최근에는 계속 뭘 올려요. 무슨 대회도 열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물론은 다양성에 있어서는 좋은 부분도 있지만은 또 무작정 난이도 있는 동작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이 또한 문제를 만들게 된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작의 특성은 동적으로 움직임을 계속 가져가는 거고요. 얘는 정적으로 멈춰져 있는 거고요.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스트레칭, 그래서 늘어남인데 이게 좀 과하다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반복을 하고 분절 운동해서 척추가 부드러워지는 거, 하여튼 척추와 코어, 몸통 이쪽으로 좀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해주고 있는데요. 저는 이런 건 굉장히 좋다고 봐요. 필요합니다. 현대인들한테. 지금 당장 저한테도 오늘도 필요해요. 가서 좀 더 풀어야 돼요. 그리고 호흡법도 얘는 필라테스는 흉곽을 씁니다. 그리고 항상 코어는 꽉 잡아서 유지해야 돼요. 이건 뭐냐? 힘을 계속 쓰겠다라는 초석인 거죠. 근데 요가는 복식호흡이에요. 힘을 빼면서 더 늘리고 더 늘리고 더 늘리고 막 다리를 더 늘리고 더 늘리고 더 늘리고, 그래서 이완으로 늘리는 거, 이쪽이 요가가 됩니다. 그래서 요통으로 봤을 때는 필라테스는 불안정성이 원인일 때 효과가 좋습니다. 근육이 경직됐을 때도 필라테스는 좋습니다. 근데 요가는 불안정성을 갖고 계신 분들, 흔들리거나 약해서 허리가 아픈데 요가를 한다? 큰일 납니다. 근육 경직? 어느 정도 효과는 볼 수 있지만은 너무 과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본질은 바뀌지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부상당한 병사들을 재활하기 위해 만든 운동 프로그램하고 정신수양, 그 육체의 고통으로 정신을 수양하겠다라고 만들어진 운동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똑같은 운동으로 보지 마시고 필라테스는 재활운동으로. 근데 요즘에 재활운동 아닌 건 사실은 있기는 해요. 근데 저희 필라테스 칼리지는 전통 재활을 추구하고요. 더 선진화되어 있고 과학적인 필라테스 운동이 쎄라테스도 만들었잖아요. 좀 있으면 책도 나오는데 여러분들, 우리 회원님들 다 드릴 거예요. 자, 이런 논문도 있어요. 통증 감소 확률이 최대 93%다. 뭐 그렇게 강한 논문은 아니지만은 이렇게까지 보더라고요. 누구에게? 운동 공포증이 있는 사람에게. 저도 정말로 여러분들 필라테스 강사님이라면은 알고 계시는 푸독 동작이라든지 아니면 가벼운 피딘 스트랩만 한 두세 달 시키는 회원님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차분하게 운동을 하니까는 이렇게 운동 공포증, 그러니까 머리카락만 빼고 온몸이 아프신 분들 진짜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이 필라테스는 되게 센세이션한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 기회를 박탈하는 분도 있어요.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폭력적으로 또 막 시퀀스 집어넣어가지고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재활이란 건 사실 별거 없거든요. Step by step만 알면 되죠. 쉬운 거 그 다음 그 다음. 근데 이게 쉬운 거고 기본 베이스가 무엇인지를 인지하느냐 못하느냐의 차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가이드 하나만 좀 더 드릴게요. 요거는 우리 선생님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죠. 디스크는 신전 위주의 운동이 조금 더 권장됩니다. 그렇다고 굴곡을 하지 말아야 될까요? 아닙니다. 굴곡하세요. 네, 중요한 부분입니다. 굴곡을 왜 하느냐? 좋은 신전을 위해서는 굴곡이 필요한데요. 적당량의 굴곡 만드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절대 금기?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 여러분들 유튜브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 굴곡도 잘 만들고, 하지만 주로 신전으로 가는 건 맞아요. 주로 신전이다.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 신전 70%에 굴곡 30%. 이렇게. 근데 이것보다 더 좋은 거는 저희 co-contraction이긴 한데 그거는 저희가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협착증은 신전보다는 약간의 굴곡. 네, 그렇다고 신전을 하면 안 된다, 금기다? 아닙니다. 신전도 해야 됩니다. 반대입니다. 서로 좀. 근데 이유에 따라 이유가 있는데 얘는 뒤로 가면은 허리 디스크는 신전을 하면은 조금 더 들어가려고 하는, 디스크가 들어가려고 하는 경향이 역학적으로 생기고요. 협착증은 굴곡을 하면은 조금 더 펴져서 편해지려고 하는 성격이 생깁니다. 그리고 디스크 전방전이증, 이렇게 앞으로 밀려나죠. 얘가 많이 밀려나고 얘도 가끔 밀려나고 이런 양상이긴 한데요. 얘네들은 복대근육, 즉 TRA, 복횡근, 배가로근, 얘네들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임상 권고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권고는요, 주에서 2, 3회 운동은 꼭 필요합니다. 이건 최소입니다. 주에 1회 운동으로 어떻게 안 될까요? 저 너무 바빠요. 막 허리가 아픈데, 허리는 아파 죽겠는데 운동할 시간이 너무 없어요. 아직 덜 아프신 겁니다. 그죠? 아프면은 2, 3회 꼬박꼬박 하시고요. 한 12주에서 16주 정도 운동 꾸준히 단계별로 하셔야 되고, 굉장히 집중해서 운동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레벨이 되면은 그 레벨을 유지하는 거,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잖아요. 떨어뜨리는 게 힘들지만 유지하는 것도 힘들군요. 예, 허리도 마찬가지, 유지하는 거 힘듭니다. 노력이 둘 다 필요하다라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초기에는 전문가랑 함께 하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나오고 정보 많이 있는데 모르겠어요. 그로 인해서 돌아가는 경우도 많고요. 물론 저도 유튜브를 이렇게 찍고 있죠. 근데 방법론적으로 접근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런 진짜 담백한 정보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필라테스라는 거 워낙 좋은 운동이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데 적당히 잘 쓰는 법, 그런 것 중에서 조금 더 환자에게 맞춰진 운동이 무엇인가? 네, 통증 환자를 위한 저의 세라테스입니다. 이제는 세라테스가 필라테스 칼리지에서 많이 정착을 한 것 같아요.
혹시나 운동을 통해서 극복을 해보자 하는 분들이라면은 저희 이 채널 통해서 운동 함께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간 되실 때는 센터 와서 프로그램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거, 한두 번만 경험하셔도 몸이 꽤 많이 좋아지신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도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전문가분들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 배우면서 함께 성장하는 쎄라테스였습니다. 다음 강의 때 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